시월 사일입니다. 이천칠 년 시월 사일 노무현 대통령께서 남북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당당하고 멋지게 남북의 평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때 제가 청와대 춘추관장으로 평양에 십삼 박 십사 일을 머물면서 남북 정상회담을 준비했고 노무현 대통령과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만나는 그 자리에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때 남북은 전쟁 위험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때 남북은 평화가 있었습니다. 그때 남북은 언제 통일되는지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전쟁의 위험, 핵 위험, 이 위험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두려운 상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되고 전쟁에까지 뛰어드는 것 아니야? 전쟁 위기가 오는 것 아니야? 라는 걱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지도자 대통령이 얼마나 중요한 인물인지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이 그리운 오늘입니다. 그런데 그 노무현 대통령은 검찰, 이명박 정권 검찰 수사에 의해서 그렇게 쓰러져 갔습니다. 부엉이 바위에서 그렇게 떠나가셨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또다시 이재명 대통령 후보를 그렇게 제거하고자 했습니다. 이재명 야당 대표를 정적 죽이기로 검, 이명박이 휘둘렀던 검찰을 더 강하게 더 세게 휘둘러대며 이재명 죽이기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이재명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왜냐하면 죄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검찰의 수사가 다 조작이고 증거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잘 견뎌주고 대한민국 국민이 믿고 따라주어 참 다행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 한동훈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까 정청래 최고가 이야기한 것처럼 제가 오늘 이렇게 화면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만약에 이 대표님 말씀처럼 검찰 수사에서 다 조작이고 증거가 없다면 재판부가 누구라도 백 퍼센트 영장을 기각할 겁니다. 발부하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한동훈이 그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한동훈 말대로 다 수사는 조작입니다. 그리고 증거가 없습니다. 그 흔한 통화 기록 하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판사도 영장을 기각하게 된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죄가 없다는 것은 아니다. 구속영장 결정은 범죄 수사 과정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창피하지 않습니까? 한동훈 장관? 어떻게 이렇게 말을 다르게, 말을 바꾸면 최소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뻔뻔스럽게 도어스태핑을 하면서 목에 힘주어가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을 국민들은 이제 혐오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동훈, 한동훈 안 되겠구나. 윤석열 힘 빌었던 한동훈 이제 이재명에게 완패했구나. 잘못했으면 이재명마저 잃을 뻔했던 거 아니야? 그래서 한동훈 절대 심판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동훈을 빌어서 이재명을 제거, 이재명을 제거하려고 했던 윤석열, 이제 국민 앞에 대통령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강서구청장 선거가 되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국민은 강서구청장 선거에서 힘을 보여줘야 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강서구민 여러분, 힘을 모아주십시오. 강서구민 여러분이 힘을 모아주셔서 이번에 진교훈 후보에게 승리를 안겨다 주시면 그게 대한민국 국민의 승리가 되는 것이고, 대한민국의 평화를 가져오는 것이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경제가 최악입니다. 어제 방신시장을 우리 후보 그리고 또 어, 진성준 의원 지역을 한번 돌면서 제가 느꼈습니다. 방신시장 상인들이 이야기하십니다. 손님이 지갑을 열지 않아요. 경제가 딱 반토막이에요. 이것은 바로 윤석열 정권 때문이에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진교훈 후보에게 힘을 주시는 것은 경제를 살리는 일입니다. 이번 예산 결산에서 전액 삭감해왔던 지역 화폐를 살리는 길이고, 이번 예산에서 윤석열 정부가 깎았던 청년 일자리와 청년 급여와 청년 내일 채용공제 일조를 살리는 일이며, 이번 결, 예결위에서 알앤디 예산 오조를 살리는 길이 바로 진교훈 후보의 승리를 가져다 주는 길입니다. 강서구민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괜찮은 후보 참 잘 뽑았다 이렇게 생각하시게 하겠습니다. 저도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진, 진격하라 진교훈. 교, 김태우를 교체하라 진교훈. 훈, 강서와 대한민국의 훈풍을 불게 하라 진교훈. 진교훈 화이팅. 감사합니다.